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대중교통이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철로 먼저 살펴드리면 지하철 1호선 종로 5가역에서 한 도보로 4분, 5분 정도면 도착하실 수 있는 위치고요. 1호선과 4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동대문역에서도 한 5분 정도면 도착하시기 때문에 지하철도 편리하고 오피스 바로 앞쪽에 버스도 굉장히 많이 오가기 때문에 대중교통이 굉장히 편리한 위치 안에 들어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좀 살펴드리면 이미 상권들이 너무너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24시간 동안 불이 꺼지지 않는 상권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24시간 동안 계속적으로 돌아가는 상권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기업부터 또 중소기업, 또 앞쪽에는 시장들이 삥 둘러싸고 있고 조금만 걸어가면 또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이 나와서 동대문 또 DDP로 바뀌면서 더욱더 활성화가 되고 있잖아요. 그쪽까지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상권들 중심 안에 있는 오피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 지역을 살펴보면 굉장히 오래된 건물들이 많습니다. 4, 50년 된 건물들이 많아서 오피스 같은 경우에도 좀 허물어지는 건물들 안에 위치한 오피스도 많거든요. 근데 그에 반해서 지금 소개해드리는 신축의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나 아니면 지하주차장도 너무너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은 상권 안에서 깨끗한 오피스를 만나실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전부터 종로가 여러 기업들이나 상권으로 잘 알려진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세련된 느낌보다는요, 좀 역사적인, 어떻게 보면 좀 오래된 지역으로도 느껴지는데요. 앞으로 이 종로구 쪽이 어떻게 변화하게 될까요?
네, 지금도 종로구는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고 있는데요. 몇 년 전에 비해서 지금도 좀 신식으로 많이 변화가 되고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4, 50년 된 건물들이 골목골목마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허물고 다시 일으키고 새롭게 변신하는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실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틀로 봤을 때 도심 재생 사업을 이루어가는데 그중에 두 가지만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운 일대를 좀 변화시키는 세운지구 촉진 사업인데요. 이 사업도 굉장히 좀 진행이 오래 되고 있죠. 중간에 멈췄다가 다시 시작하고 이런 일들이 왜 있었는데, 왜냐하면 그 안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자리를 잡고 일을 하시는 분들이 그곳을 떠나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사정상 중간에 멈췄다 다시 진행되고 이런 과정을 겪고 지금은 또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안에는 원래 있던 산업과 신사업이 같이 들어가면서 훨씬 더 그 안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일을 하시는 분들이 늘어난다면 주변이 훨씬 더 활성화가 될 것이다 라고 좀 기대가 되는 사업이고요. 규모 자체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것이 마무리가 되면 주변의 상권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하나 재생사업이 있는데요. 하나가 더 서촌 북촌 도심 재생사업입니다. 이거는 이제 종로구가 한 200억 원을 들여서 이곳을 문화쉼터로 바꿀 예정인데요. 그쪽 가면 옛 것이 생각나는 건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것을 그대로 살려서 많은 분들이 그 독특한 정체성을 느낄 수 있도록 그런 공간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보다도 더 많은 분들이 찾아가서 관광을 누리는 곳이 될 것이기 때문에 많이 기대가 되는 사업입니다. 전체적으로 큰 틀에서 두 번째로 이제 개발 사업을 말씀드리면 북부역세권 개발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중구 일대 복합 단지를 조성을 할 계획인데요. 규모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호텔도 들어가고 뭐 레지던스도 들어가고 뭐 마이스 시설, 쇼핑센터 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 안에서 원스톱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규모도 크기 때문에 정말 강북의 코엑스를 목표로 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것이 다 마무리가 되면 정말 큰 하나의 유통시설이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이기 때문에 일자리도 굉장히 많이 창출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사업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종묘 창경궁 연결 복원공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창덕궁과 원남동 구간이 4차로에서 6차로로 확장을 하면서 예전보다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다니기도 편해지고 보행 환경도 굉장히 좋아졌는데요. 이것은 1층 그 지상은 이제 녹지로 더욱더 활성화 만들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궁궐을 좀 복원하는 공사가 2021년 6월까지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것이 전부 복원이 된다면 많은 분들이 역사성과 자연성을 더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예쁜 정원도 생길 것이기 때문에 나들이 관광객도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예상되는 사업입니다.
네, 도심 재생 사업이라고 해서 이 종로구가 재생되고 있다고 해요. 상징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필요한 부분만 최신식으로 바뀌고 녹지까지도 조성된다고 하니까 더 매력적으로 바뀔 것 같은데요. 자, 이런 종로구에서 또 중심 상업 업무지구잖아요. 여기에 사무실에는 투자를 한다면 얼만큼의 금액이 필요할까요?
전체적으로 이제 오피스 정도 살펴보실 때 매매가가 한 3억 4천에서 한 3억 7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평균 시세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월세는 한 2천에서 보증금 2천에서 3천에 월 110에서 한 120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출은 2억 2천에서 한 2억 4천만 원 정도 받아보신다고 예상을 하신다면 내가 직접적으로 투자하실 금액은 한 9천만 원에서 1억 원 정도면 가능한 종로 오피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종로구의 오피스 사무실 찾아보고 있습니다. 자세한 가격 상담은 02-3153-2668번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자, 종로구와 사무실 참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투자 포인트 어떻게 짚어볼까요?
네, 이쪽 종로는 워낙 사실 그 오피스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요즘 오피스를 또 투자 목적으로 하시려는 분들이 많으세요. 왜 좋으냐면 일단 부동산 규제에서 조금 자유롭다라는 것입니다. 주거용 부동산 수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오피스에 요즘 굉장히 많은 메리트를 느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오피스 자체가 이제 대출 규제나 전매 제한, 주택수에 따른 중과세 이런 부동산 정책에서 조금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주택에서 오피스로 투자를 옮기시려는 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한 가장 큰 메리트는 소액 투자가 가능해서요. 작은 돈으로 또 나중에 또 환금성도 좋기 때문에 이러한 메리트들을 따져보신다면 가장 좋은 지역 종로에서 오피스를 투자하는 것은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 지역 자체를 보면 오피스에 대한 수요층이 굉장히 풍부하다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미 굉장히 잘 형성이 된 상권이고 그 상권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깨끗한 오피스이기 때문에 이 지역 사람들이 이제 오피스에 대해서 알아볼 때 신축의 희소성을 알기 때문에 신축을 알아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수요층이 계속적으로 좀 늘어나고 있는 곳이다. 그 안에 있는 오피스다라는 면에서 굉장히 큰 메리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추세가 1인 사업자, 1인 법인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2013년 1인 사업자는 7만 7천여 개였는데요. 2018년 27만 7천여 개로 6년 동안 1인 사업자 수가 무려 4배나 증가를 했고 지금도 이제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코로나 때문에 계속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도 있었지만 그래도 계속적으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씩 조금씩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트렌드로 봤을 때도 굉장히 중대형의 오피스보다 내가 직접적으로 혼자 일할 수 있는 1인 오피스나 2인 오피스, 좀 소형 오피스로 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큰 추세의 흐름을 봐서도 이런 소형 오피스가 계속적으로 인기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